잘함 오자야. 잘함 오자야, 오자. 잘하면 또 침착하게. 우와, 50. 무조건 오자. 무조건 오자. 무조건 오자. 와! 아, 수초. 아, 뭔데 안 나오냐? 아, 메기. 아, 메기 나왔습니다. 메기. 와, 이거 보십시오. 와, 보셨나요, 메기? 와, 어마어마합니다.
알겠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예, 세동지 왔습니다. 지난주 마리수 엄청 잡았었죠. 포인트 정확히 찾아갈 수 있게 오픈했고요. 많이 왔습니다. 오픈했는데 아시고 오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또 영상 보고 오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희가 이쪽 잡다가 저 건너편 쪽에서 잡는데 한 분 오셔가지고 엄청나게 잡는 모습을 봤습니다. 저희야 뭐 새벽에 일찍 와가지고 미리 많이 잡았고요. 한 분 건너편에서 1타 1수로 어림잡아 한 20, 30마리 이렇게 막 잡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세동, 여기 미우지고요. 오시는 분들 여전히 잘 나오니까 와서 손맛 보시기 바랍니다.
배스포인트 회원 늘푸른님이고요. 예, 끌고 내리다 보면 저렇게 수초에 자꾸 걸립니다. 그래도 억센 수초가 아니기 때문에 다 나오거든요. 예, 스피닝대로도 이렇게 잡아냅니다. 나이스 늘푸른님. 새동지 6월 1일이고요. 물 엄청 뺐습니다. 엄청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야, 아우 좀 여기 내려가서 여기 던지면 되겠네, 두 사람. 그죠? 세거님, 입질은 시원하게 와요?
예민합니다.
예민해요?
예, 네.
프리리그 뭐, 프리리그 원 뭐예요?
센코 3인치 센코입니다.
예, 여기는 새동지고요. 전남 고흥 해창만에. 예, 마음의 문을 열지 않습니다. 새동지가. 곰곰이 되돌아보니까 크게 잘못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마음의 문을 열지 않습니다. 새동지가. 이유라도 좀 얘기해 주면 좋을 텐데. 예, 아침에 두 마리 나왔습니다. 한 분이 한 마리 잡고 또 한 분이 한 마리 잡고. 아, 마음의 문을 열지 않는 새동지. 아, 왜 그럴까요? 세이거님 새동지가.
면적이 심하네요.
아,
그 캠프님 이 예전에 잘 뽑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
너무 많이 뽑아서요?
네, 거의 조업 수준으로 침을 놔갖고 애들이.
아니 이게 나도 잘 모르는 뭔 잘못을 한 것 같아요, 새동지한테. 뭔 섭섭하니까 얘들이 이러겠죠.
여기 여기 여기.
어떻게 생각해? 안 떼도 돼?
제야죠.
잘하면 오자야. 잘하면 오자야, 오자. 잘하면 또 침착하게. 우와, 50. 무조건 오자. 무조건 오자. 무조건 오자. 와! 와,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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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자. 야, 어떻게 같은, 아까 그럼 그게 입질 맞았네. 맞지? 이게 뭡니까 지금 여기서. 이게 오자면 오자 두 마리 나옵니다. 박명 교수님 아까 나 재워줬으니까. 자, 야, 50, 50, 50, 50 줄자. 와, 아, 방금 했으면, 예, 요 유명한 웜 아시죠 다들?
진짜 많이
예, 똑같은 싱커에 나자로 시작하는 웜입니다. 왜 이래 점점. 그렇지. 오, 좋아. 얘도 커. <laughs> 얘도 커. 와, 얘도 오자로 합이야. 오자 두 마리. 어우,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으아! 으아! 네, 오케이.
뚱, 아, 49, 49, 49.
40, 49, 49. 그래도 대단한 거지. 49. 자, 한번 들어주시고. 대박입니다. 대박, 여기. 아, 이거 웬일입니까? 다리 위에. 아, 로드가 좀 약하지만. 웬일이야. 와, 사이즈가 다 커. 오, 야, 대박입니다. 대박. 다리 위. 해창만이고요. 여기, 예, 여기, 와, 이거 재봐야겠다. 여기 보여주세요. 와, 광배님 줄자. 이렇게 빠졌고, 입 닫고, 일자부터 먼저 입 딱 대고,
우리
아니야, 입 닫고, 입 닫고, 입 닫고 딱 대요. 더, 여기만 신경 쓰라니까요. 앞쪽, 입 쪽만. 예, 대. 아니, 일자에 대라고요, 앞에. 딱, 예. 그리고 뒤는 보면 되니까. 48, 9, 8, 8. 나이스.
예. 사이즈는 작지만, 예. 러버지그에 나왔습니다. 잘하면은 오, 아, 하여튼 어디 평평한데. 야, 이거 잡으면 오자 오늘 두 마리잖아. 자, 여기 눌러주고 꼬리 잠깐만.
꼬리 된다. 꼬리 됐네.
오자,
오자, 오자, 오자,
오자, 오자, 오자.
오자, 정확히 오자, 오자.
잠깐만요.
해창만 제방 왔습니다. 바람 많이 붑니다. 예, 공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바람 많이 붑니다. 나이스, 대박입니다 오늘. 와, 누가 봐도 사자. <laughs> 누가 봐도 사자.
꼬리가 길어요.
아, 그래도 어우, 좋아 좋아.
꼬리가 길어요.
와, 오케이 오케이. 꼬리가 길어. 예.
모르는 거야, 이거.
예. 오. 아니 진짜 미쳤나봐. 왜 이래 오늘.
그러게요.
계측. 와, 이런 날이 온다니까 이게. 참, 어복 충만. 오자, 이게 오자면 오자 세 마리. 아, 기록.
오자.
또 오시. 또 오시. 사진. 또, 와. 또 커? 또 오자야? 와, 대박. 미쳤어, 미쳐, 지금. <laughs> 미쳤습니다, 지금. 이미 지금 오자 세 마리 잡았는데 또 잡았습니다. 와. 계측, 계측, 계측. 와. 미쳤습니다, 미쳐, 지금. 와. 이거 오자면은 오자 오늘 네 마리, 광명배스님. 미쳤습니다. 저희 지금 이쪽 던지고 있는데 이쪽에서. 와, 줄자. 50, 이거 이제 넘었다.
오!
51, 2, 53, 54.
54. 오, 기록적이.
진짜 예, 안녕하십니까. BASSCAMP입니다. 해창만입니다. 2024년 6월 1일, 예, 해창만에 배스낚시 왔습니다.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3시간 만에 오자가 5마리 나왔습니다. 수로권, 제방권 이렇게 나왔고요. 텍사스리그, 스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배스낚시 시작한 지 오래도록 못 잡았던 우리 광명배스님, 자주 왔던 광명배스님은 3시간 만에 본인 기록입니다. 오자 4마리, 그것도 최고긴 54cm 포함해가지고 4마리를 잡았습니다.
해창만 본류대 상황은 그렇게 썩 수월하지 않습니다. 이제 저희 수로권 제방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지난주에 이미 포인트까지 오픈했던 미우지 많이 왔습니다. 사람들. 저희도 손맛 실컷 봤고요. 사이즈는 좀 작지만 많이 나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못 잡는 분도 계십니다. 왜냐면은 아무리 잘 나온다고 해도 뭐 아무나 막 던지면 막 나오는 건 아닙니다. 일정한 기본적인 실력은 있어야 공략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미우지에서 아마 마리수 손맛 다들 가능했을 듯 싶고요. 저희도 봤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보시면 수로권에서 주로 했습니다. 수로권의 수초 쪽, 대부분 이제 밝아오고 해가 뜨면서 여름이니까 수초 쪽에 많이 붙어 있거든요. 그쪽에 나왔고, 오자는 수초권하고 그 다음에 제방권에 일정한 배 띄우는 그게 부표 뭐라고 하죠? 선착장 같은 게 있었는데 그 사이드에서 나왔습니다. 모두 고생했고요. 오신 분들. 이제 낮에는 엄청 뜨겁습니다. 그리고 아침에는 좀 차갑고요. 2024년 6월 1일 해창만 배스낚시 와가지고 오자 5마리 잡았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마리수에 뭐 충분히 잡았고요. 예, 그렇게 손맛 실컷 보고 올라갑니다. 전남고흥 해창만이었습니다.